도움이 되는 정보 트렌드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기쁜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기초연금 월 기준액이 추가로 인상된다는 소식입니다. 가장 최근 소식이라서 아마 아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텐데요. 오늘 추가적으로 다시 인상된 2022년 기초연금 금액과 2022년에 기초연금 수령 시 변경되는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이니 바로 보러 가시죠. 일단 먼저 기초연금 월 수령액이 다시 한 번 더 추가로 인상이 됩니다. 2021년에는 적용하지 않았던 물가상승률 기준을 2022년에 다시 적용을 했기 때문인데요. 물가상승률 2.5%를 적용을 하여 단독가구 기준 월 30만 7,500원, 부부 가구 기준 월 49만 2천원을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기존에 발표되었던 정부자료인 보건복지부 예산안을 살펴보면 2022년 기초연금은 월 30만 1,500원을 지급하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보도자료를 살펴보면 2022년 기초연금은 물가상승률을 반영한다는 기쁜 소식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따라서 올해 기초연금은 당초 계획보다 그래도 조금 더 많이 인상된 단독가구 월 30만 7,500원, 부부가구 월 49만 2천원을 바로 1월부터 받을 수 있을 듯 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다시 추가 인상이 된 건 요새 어르신분들이 정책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 것도 하나의 요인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다만 저는 정보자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더욱 확실한 정보자료가 입수가 된다면 그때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지금까지 기초연금을 못 받으셨던 분들, 그리고 받고 있는 분들, 그리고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꼭 끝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2022년 기초연금 시행령 개정안 등에 따라 바뀌는 기초연금 선정 기준과 운영 기준을 종합 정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리기 전에 기초연금 신청 방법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올해 만 65세 이상 소득하위 70%이시고 기초연금 재산과 소득 기준에 충족하시는 어르신이라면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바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어느 주민센터이든 상관이 없고요. 본인 생일 전달에 신청이 가능하니 기초연금 지급 연령이 되신다면 꼭 생일 전달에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2022년 바뀌는 기초연금제도 첫 번째 내용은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이 바뀌었습니다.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은 재산과 소득을 합친 금액으로 별도의 계산식이 따로 있는데요. 2022년부터는 이 선정 기준액이 상향이 되었습니다. 배우자가 없는 노인 단독 가구 기준은 월 180만원, 배우자가 있는 노인 가구, 즉 부부 가구의 경우는 월 288만원으로 상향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금액 이하인 분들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21년에는 각각 169만원과 270만 4천원이었는데 약 6% 이상 기준이 상향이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지난해 그리고 지지난해 선정 기준액 초과로 기초연금에 탈락되셨던 분들은 이 선정 기준액이 상향이 되었으므로 기초연금을 다시 한번 신청해 보시길 권유를 드립니다. 꼭 다시 한번 신청을 해 보시고요. 그리고 새롭게 기초연금을 신청하시는 분들도 이 선정 기준액을 참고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기초연금 근로소득 기본공제액이 상향이 되었습니다. 2022년에는 근로소득의 기본공제액을 월 103만원으로 상향한다는 것인데요. 근로소득 기본공제의 뜻은 일을 하고 계시는 어르신의 소득을 일정 부분 이하이면 소득으로 보지 않겠다 이 말인데요. 따라서 2022년부터는 월 근로소득 103만원까지는 기초연금 선정 기준에 넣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듯 합니다. 따라서 일을 하고 계시는데 소득으로 인한 기초연금을 못 받으셨던 분들도 이 부분 참고하셔서 다시 한번 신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신청하시는 분들 중에 근로소득이 있는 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증여재산 월 삭감 금액이 상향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기초연금의 경우 자식에게 재산을 증여하더라도 현재 내 재산으로 간주를 합니다. 즉, 자식에게 재산을 증여하고 기초연금을 받게 되는 편법을 막기 위한 목적인데요. 그렇다고 자식에게 증여한 재산을 평생 내 재산으로 간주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매월 일정 재산을 삭감을 해줍니다. 그 삭감을 해주는 금액이 2021년보다 2022년에 더 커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2022년에는 이 자연적 소비 금액으로 매월 재산을 감소시켜주는 금액이 배우자가 없는 단독 가구이시면 매월 209만 7천원, 배우자가 있는 노인부부 가구이시면 매월 256만 원을 감소시켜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증여한 재산에 대한 감소분이 2022년에는 늘어났기 때문에 혹시 증여재산으로 인해 기초연금을 아직 못 받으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 부분 참고해 보셔서 재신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는 특례시의 기본재산가액이 대도시 기준으로 맞춰집니다. 용인, 창원, 수원, 고양은 2022년부터 특례시로 승격이 됐는데요. 이렇게 특례시가 되면 기초연금 재산 산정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제외를 해주는 금액이 훨씬 더 커집니다. 기초연금 대상자를 산정을 할 때 재산 기준으로 대도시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 8,500만 원씩 기본 재산에서 공제, 즉 차감을 해주는 제도가 있는데요. 수원, 용인, 창원, 고양시 같은 경우는 2022년에 특례시로 승격됨에 따라서 대도시 기준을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중소도시 8,500만 원만 차감을 해주는 것이었는데 특례시 승격으로 대도시 기준 적용을 받아서 1억 3,500만 원을 차감을 해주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특례시에 거주하시는 기존에 기초연금을 못 받던 수만 명의 노인분들이 이 기초연금 개정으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니까 이 특례시에 거주하신 노인들은 꼭 참고하셔서 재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초연금법 개정이 되어서 재정 관련 어려운 내용들은 넘어가도록 하고 어르신분들 실생활에 참고될 만한 기초연금 변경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할연금 수급자의 국민연금 연계 감액 산정 기준이 개선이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국민연금을 부부가 분할해서 받는 분들의 경우 기존에는 분할연금의 비율을 별도로 정하더라도 기초연금의 경우 5대5로 똑같이 받았는데 2022년부터는 분할연금의 비율을 정하면 그 비율에 따라서 기초연금도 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시를 보시면 좋은데요. 매월 129만원 국민연금을 받는 분이 이 국민연금을 배우자와 4대6 비율로 분할해서 받기로 했다고 가정을 하면 기초연금 또한 4대6 비율로 분할해서 지급한다는 것입니다. 기존에는 분할 비율을 정하던 어쩌던 간에 무조건 5대5로 기초연금을 분할해서 지급을 하였는데요. 이제는 이 국민연금 분할 비율에 따라서 기초연금 분할 비율도 달라져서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표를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할연금을 받는 분들은 앞으로는 이 분할 비율을 조금 더 신중하게 결정하셔서 지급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전국 단위 기초연금 신청이 도입이 됩니다. 기존에는 기초연금을 신청하려면 주소지 관할 동사무소, 즉 주민센터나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이 가능했는데요. 이제는 전국 어디에서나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기초연금 신청 방법을 몰라 자녀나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했을 경우 굳이 내가 사는 지역까지 갈 필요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가까운 아무 주민센터나 가셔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2022년 기초연금 변경된 추가적인 인상액과 바뀌는 기초연금 시행령, 기초연금 기준, 운영 방식 등을 종합 정리했는데요. 기존에 못 받으셨던 분들도 재신청하시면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받을 수 있겠다 판단되시면 꼭 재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도움되는 정보를 전달하는 트렌드 라디오가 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